안녕하세요, 맥스맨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저희 카페, 카페 네이버닷컴 쓰리디에스 맥스 육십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어, 지금 맥스 고수님 및 맥스맨님 에이치디알아이 map 돔라이트 적용 시 알파 채널 질문드려요 하셔서 저를 아시는 분인가봐요. 저를 부르시는데, 돔라이트를 하나 설치하고 에이치디알아이를 주고 렌더링 걸었는데 알파 채널이 아무것도 없이 하얗게 나와서 배경을 못 빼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돔라이트에다가 에이치디알아이를 쓰면 뒤에 배경이, 원래는 뒤에 배경을 주면 배경 그림에는 알파 채널이 빠지게 돼 있거든요. 알파 채널에서 제외가 돼 버리는데, 지금 이 얘기는 에이치디알아이를 줬더니 어, 그걸 빼야 되는데, 예, 못 뺀다는 얘기거든요. 왜 흰색으로 나오는 걸까요? 당연히 흰색으로 나오고 해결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 해결 방법이 좀 애매한데, 음, 뒷배경에 반드시 나와야 되는 건가요? 음, 일단은 보여드리죠. 자, 뭐 돔라이트로 에이치디알아이를 쓰는 거는 뭐 비교적 튜토리얼들에 많이 뭐 알려진 방법이긴 한데요. 뭐 절대적인 방법은 아니고, 어, 그냥 돔라이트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돔라이트를 이제 쓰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이제 반사 재질이나 아니면 skylight 대용으로 이제 쓰려고 쓰는 거죠. 자, 여기다가 돔라이트를 이렇게 쓰시고, 자, 원래는요, 원래는, 자, 이거는 뭐 이 정도로 하죠. 원래는 배경에다가 어, environment 배경이든 어디 배경이든 뭐 여기 배경에다가 이렇게 쓰게 되면 배경 그림은 원래 빠지는 게 정상이죠. 알파 채널로 아무거나 해보면 뭐 어떤 걸로 할까요? 뭐 파크 이런 걸로 만약에 한다면, 자, 이렇게 배경으로 넣으면 얘가 어, 필 라이트 역할, 그러니까 skylight 역할도 하면서, 예, skylight 지아이를 안 켰는데도 훌륭하게 skylight 역할을 하고 있죠. skylight 역할을 하면서 알파 채널을 가면, 예, 지금 아이고, 좀 배경이라서 배경이 좀 그러네요. 어, 이거 말고 적당한 게 없나? angular로 해도 되는 거.
자, 일단 얘는 제가 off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네, 알파 채널에서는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뒷배경에다 넣는 거는 알파 채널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쓰리디 채널 지금 뭐 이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라이트 하나를 줄까요? 아니면 뭐 디폴트 라이트를 하나를 뭐 주, 이렇게 키죠. 자, 뒷배경에다가 원래 이걸 끄니까 완전히 라이트가 지금 디폴트 라이트도 없어진 것처럼 되, 되는 거예요. 라이트를 그냥 하나 주죠. 귀찮아서 꼼지락거리기 귀찮아서 안 주려고 했는데 기어코 주게 만드네. 네. 씨지하는 사람들은 참 이 귀차니즘이 저도 인정을 하는데 대단하죠. 귀차니즘. 어떻게 해서든 안 움직여 보려고 이랬는데 기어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나오는데 뒷배경에다 준 거는 알파 채널 가면 이렇게 빠지는 게 정상이거든요, 원래는. 근데 돔 라이트는 돔 라이트를 주는 순간, 에헤이 참, 이 라이트를 주는 순간 이 돔 라이트는 말 그대로 돔이거든요. 돔 형태로 돼 있거든요. 이 자체가 지금 오브젝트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하늘에 아무것도 안 줬는데 라이트가 그냥 들어가 버리잖아요. 지우면 이렇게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에이치디알아이도. 근데 이제 에이치디알아이 빼면 어, 지금 여기 뭔가가 이렇게 들어가는 개념이죠. 그래서 이 라이트는 오브젝트로 인식을 해요. 여기서 주는 라이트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알파 채널에도 안 빠집니다. 그러면 이걸 알파 채널을 어떻게 빠지게 하느냐? 에이치디알아이 map을 주든 안 주든 이건 상관이 없어요. 안 빠져요. 얘가 오브젝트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돔 라이트는 라이트 오브젝트로. 그래서 여기다가 그 어떤 map을 줘도 예, 오브젝트로 인식을 해요. 안타깝게도 어, 일반 오브젝트 같은 경우는 브이레이 Properties 가셔서 얘를 뺄 수 있다고요. 렌더링은 되되 알파 채널에서 빠지게 할 수가 있어요. Alpha Contribution에서 렌더링을 주면 렌더링은 되되 렌더링은 되되 알파 채널에서는 제외가 된다고. 이렇게 이런 옵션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라이트에는 이 옵션을 쓸 수가 없어요.
얘는 라이트거든요. 왜냐하면 라이트는 Object Properties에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얘는 브이레이 Properties 하면 라이트 이 Properties가 나오기 때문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얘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꼼수를 하는 수밖에 없고요. 배경이 무조건 나와야 된다면 조금 꼼수를 하셔야 되겠고, 자, 브이레이 Material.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에이치디알아이 파일에 주는 이유는 반사가 되게 하고 목적이, 두 번째는 반사가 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는 이제 fill light를 주는 게 두 번째 목적이거든요. 그 두 개를 다 해결을 하려면, 자, 여기다 뭐 반사를 좀 주고 그게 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다 에이치디알을 주고 돔 라이트를 했기 때문에 반사가 이제 되고 이제 fill light도 되는 거예요. 역할은 다 됐죠. 네. 반사도 되고 fill light도 다 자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죠. 알파 채널을 했더니 이게 흰색이 돼서 얘를 여기가 검은색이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거든요. 이럴 때는 이 뒷배경을 여기다가 쓰는 게 아니고 말씀드렸듯이 이 뒷배경이 안 나와도 된다면, 그냥 fill light 역할과 반사 역할만 해도 된다면 간단하게 해결하는 부분이 invisible을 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돼요. 그러면 반사는 되고 fill light 역할도 다 그대로 되는데, 예, 여기서 렌더링이 안 되는 거죠. 여기만. 그러니까 당연히 알파 채널도 빠지게 되는 거죠. 근데 나는 뭐 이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죽어도 여기에 백그라운드에 나와야 된다. 그러면 예, 이 상태에서 environment를 여시고 얘를 들여 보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여기, 여기에도 나오고, 네, 똑같이 나오죠. 나오고 백 알파 채널에서도 빠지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답변이 됐나요?